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하는형아 프리미엄 짐짐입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저를 보고 싶어 했고 왜 영상을 올리지 않냐 라는 괜한 궁금증들. 자, 오늘 또 방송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얼마 전에 제가 바이에른 뮌헨 팀도 만들었고요. 원래 없는데. 그리고 여기 뭐 클래식 엄청 좋은 사기팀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 사기팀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자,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자, 요즘에 뭐 챔피언스 리그 굉장히 뭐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잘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바이에른 뮌헨이 그 감독을 바뀌고 난 다음에 죽쓰고 있어요. 예, 그런 그 팀들이 종종 있는데 좀 안타까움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일단은 오늘은요, 오랜만에 등장한 것답게, 많은 이벤트가 아니라 그 제가 만든 사기팀은 아니고 그냥 올스타팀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스타팀과 그냥 올스타팀의 경기를 보여드리는 시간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뭐 얼굴이 잘 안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뭐 어쩔 수가 없죠. 자, 3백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3백, 티아고 실바와 보아텡 그리고 서지오 라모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자, 포그바를 비달 이렇게 넣었는데 비달보다는요 마티치를 제가 넣을게요. 마티치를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왜냐, 미드필드지만 디펜스인 수비형 미드필드지만 되게 탄탄하거든요. 왼발잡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비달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달 말고요. 비달보다 칸테를 넣을게요. 칸테가 은근히 능력치가 장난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칸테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뮬러가요, 전작처럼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뮬러보다는 이번에 뜨고 있는 그리즈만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자리는요, 뭐 크로스는 좀 그렇고 메시나 뭐 러벤, 아자르, 아구에로 이런 선수들이 좀 잘 어울리죠. 스터리지 같은 경우는 뭐 엄청 막 이렇게 부상이 있기 때문에, 예, 러벤 있고 그리고 아구에로를 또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기 때문에 콤파니 능력치는 뭐 최고죠. 예.
아구에로 그냥 넣지 말까요? 네, 그냥 이대로 갑시다. 레반도프스키도 엄청 세요. 너무 시기. 보누치를 빼고, 보누치도 엄청 좋은데 근데 여기 있는 팀들 선수들이 굉장히 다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이렇게 하면 탄탄해요. 여기 칸테에서 중앙에 잡아주고 있고 마티치, 포그바 그리고 3백 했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이 사이드 쪽이 없어가지고, 예, 그게 좀 약간 문제긴 한데 그거 빼고는 뭐 괜찮습니다. 자, 수동슛은 LT와 LS를 슛을 하면 수동슛이 됩니다. 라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날씨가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coughs> 자, 아스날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warmest of welcomes to all of you around the globe. We're just about ready to get going. The players will be with us very shortly. This is Peter Drury, and I'm happy to inform you that
네, 안녕하세요. 피터 졸리. 자, 수아레즈가 패스를 하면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칸테, 포그바,
to see what unfolds in this one now.
포그바 좋아요. 베일, 발레 좋습니다. 수아레즈. 자, 포그바가 밑으로 주고요. 베일이 왼쪽에서 올려주고 호날두가 자 떨궈주고 그대로 슈팅! 고! 자, 호날두의 연계에 의한 수아레즈의 그 슛, 아, 대단합니다. 사실 윙 쪽은요, 베일과 뭐 호날두, 예, 엄청나죠. 하지만 가운데는 벤제마보다는 저는 수아레즈를 좀 선호한다는 사실. <coughs> 코시엘니, 자, 호날두 잡았습니다. 호날두 슈팅! 어우! 경기는 이렇게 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아, 자, 무조건, 야, 좋았어요. 살짝 깻잎 한 5,000장 그런, 예, 늘 수 있는 자리. 자, 칸테. 칸테 능력치가 엄청 좋아요. 아우, 위험한 태클. 자, 포그바가 따라갑니다. 아, 위험합니다. 아, 라카제트, 웰백, 데니 웰백, 오, 슈팅! 우. 저쪽도 만만치 않게 시원스럽게 떨구고 있고요. 자, 그리즈만 갑니다. 오랜만에 그리즈만의 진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올려주고 호날두 슈팅 골! 우! 호날두의 세레모니 또 기가 막히게 들어갔죠. 아, 호날두 기가 막힙니다. 그리즈만의 또 센터링이 센스가 있었어요. 여기서 뒤로 찍고 여기서 왼발 올려주고, 야, 기가 막혔습니다.
It's often the timing of the jump that dictates what you can do with any header, and if you get it slightly
왼발로 올린 거 맞죠? 예, 왼발로 올렸죠. 그리즈만이 왼발잡이인가요? 오른발잡이인가요? 는 모르겠지만 기가 막힌 세레모니. 자, 호날두 선수 또 이렇게 분위기 타고 1대0을 만들어냅니다.
stage, how will they respond?
무스타피, 나초 몬레알, 웰백, 데니얼 백, 아요비, 라카제트 굉장히 잘하거든요.
Well,
자, 콜라시나.
now here's the through ball.
자, 서지오 라모스의 노련미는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마티치가 위쪽으로 떨궈주고 디에고 실바가 다시 위쪽으로 주지만 받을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포그바가 예측 태클로 기가 막힌, 자, 수비가 굉장히 많죠.
That challenge, but fair.
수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자, 그리즈만 좋아요. 그리즈만 좋아요.
Looks to
호날두
Oh, sweet.
좋아요. 호날두 올려주고,
Deflected over the goal line.
굉장히 재밌는 스펙타클한 그런 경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가레스 베일, 게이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패스를 주는 게 조금 더 좋겠다, 좋은 생각이 들어요. 자, 올려주고 포그바가 위쪽으로 떨궈주고 마티치, 자, 호날두 슈팅! 골! 야, 호날두, 야, 대박입니다.
Out of sight.
야, 호날두 선수 오늘 물이 올랐어요.
Deserves a little bit of sympathy because that's a goal It's clear that keeper was unsighted by his defence.
자, 보셨나요? 기가 막힌 중거리 태클, 중거리 슈팅. 자, 올려주고 여기서 호날두가 빵!
By the time he picked up the
대포알 슛. 맞고 뒤져라 슛. 기가 막힌 슈팅. 다시 보실까요? 베일이 올려주고 포그바 떨궈주고 마티치가, 여기서 나온 볼을 그냥 빵! 우! 와, 기뻐하는 호날두.
Well, at 1-0, this contest was still nicely poised, but now that it's gone to 2, mindsets are affected a lot more.
자, 무스타피, 아요비, 샤카, 칸테 은근히 좋은 거 아세요?
That losing
자, 그리즈만이 센스가 있거든요. 살림꾼이에요. 그리즈만. 호날두 좋습니다. 호날두 올려준 볼, 수아레즈가 찍어. 아우, 여의치 않은 볼. 다시 수아레즈가 슛! 아우.
right. Oh, it was the first touch to die for, and it set him up.
하지만 좋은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굉장히 그 센터링과 헤딩슛이 어렵다고 했는데, 사실 헤딩슛 아직도 어려워요.
자, 체헤 골키퍼 정신을 못 차립니다. 나초 몬레알. 체헤 골키퍼가 이번에 챔피언스리그에 보이지 않던데 왜 보이지 않는지, 아끼고 있는지, 아니면 약발이 떨어졌는지, 아니면 좀 늙어서 못하는 건지 한번, 네, 제가 다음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예린, 헥토르 베예린! 오우! 잘 잡았습니다. 헤더라고 하더라고요, 이 헤딩을.
Well, that was high-class goalkeeping there to back up his high-class wage.
저도 헤더라고 한번 해볼게요. 호날두. 자, 호날두. 아, 호날두가
Tries a through ball.
헥토르 베예린이 굉장히 그 유명, 오, 슈팅! 와, 역시 아스날의 전개는 이런 식이에요. 예, 굉장히 그 아기자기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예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That defence just wasn't expecting anything of this sort there, so when they did, completely focused, just like a breakaway, and finish too.
헥토르 베예린이 굉장히 또 좋습니다. 예, 좋아요, 굉장히. 아, 방금 전에 저거, 야, 기가 막혔어요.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되니까요.
It's become a really good game.
칸테,
Listen, goals change games, and that has changed the whole complexion of this one.
포그바, 포그바 줄곳 잡고 있습니다. 베일, 베일. 자, 수아레즈, 수아레즈 올려주지 못했습니다.
Coaxed out to the wing.
여의치 않은 볼. 자, 주고서 주고요. 베일이 주고요. 그리즈만이 올려주고, 아, 호날두가 때리기 어려운 그런 장소에 있었어요.
Forward quickly.
이쪽으로 줍니다. 따라갈 필요 없죠? 미드필더가 있는데요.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Michel.
코시안리, 웰백, 마티치, 아, 살짝 아쉬웠습니다. 자, 좋아요. 공 살렸고요. 마티치 기가 막힌 패스. 호날두 선수 좋아요. 그리즈만 좋고요. 자, 칸테, 아, 여의치 않았습니다.
Lacazette.
자, 포그바.
Hurtles into the tackle.
어우, 위험한 태클. 칸테, 포그바, 포그바 올려주지 못합니다.
Now he's wondering who wants it. Cross deflected behind for a corner.
자, 다시 베일. 호날두 슈팅! 아, 자, 우왕좌왕 마티치. 다시 베일, 베일, 베일 좋아요.
Work on the right flank.
베일 좋아요.
Now what's next?
올려주고 그리즈만 슈팅! 아우! 자,
Obi.
Welbeck.
칸테,
Luis Suarez.
호날두 11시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Black. Granit Xhaka.
샤카, 콜라시나,
Some good play on the left-hand side now to profit from it. Mustafi. Iwobi. Granit Xhaka.
저 자동차에서 연락이 왔네요. 안 돼. 괜히 문자를 봤어. 안 돼. 오.
Great build-up. It all deserved a better ending. I think that defence will be feeling mightily relieved now. They were really saved by some poor finishing then.
저 미국에는 이렇게 서비스를 받으면, 네, 이렇게 투표를 하라고 합니다. 어땠는지, 예, 밥은 잘 먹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아니, 그런 <laughs> 거 물어보진 않고요. 그냥 뭐 서비스가 괜찮았는지 뭐 이런 느낌.
Aimed long and direct.
자, 베일, 그리즈만.
The right now. Goes wide.
아하, 이거.
Poorly executed.
이야! 좋아요.
One straight back.
으아! 저 베일, 자.
Who's going to get there?
아, 이렇게 2대1로. 아, 굉장히 꿀잼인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사기팀으로 이렇게 경기를 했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좀 약간 실력이 아직 안 돼가지고.
Fragile lead that could quite easily change hands in the second.
자, 이오비와 메스카 웨슬.
If you like your football unpredictable, I think you're at the right
자, 보아탱,
Very little in it.
수아레즈 위쪽으로 줍니다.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올려주고, 오, 우와, 그렇죠.
Break. We've missed very little.
좋아요, 좋아요. 베일, 베일 좋아요. 베일 슈팅. 아,
Gets out clear.
포그바 나갔습니다. 우리 볼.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줄것을 찾고 있죠. 자, 포그바 좋았고요. 올려주면 됩니다. 그대로 호날두 찍어. 아우, 아직 올리는 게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베린이 줍니다. 에론 램지. 아유, 저거는 좀 물론 저도 태클을 잘못했긴 했는데 조금 저거는 엄살이 없잖아. 그쵸? 너 쟤 엄살 부는 거 알아 몰라? 어? 조심해. 어? 안 돼. 더 이상. 네. 자, 코시엘니가 공을 때리고 그 다음에 태클을 들어갔어요. 근데 저거는 좀 약간 할리우드 액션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모스타피. 자, 앞으로 줍니다. 코시엘니.
Mesut Ozil. Welbeck.
그 아스날의 그 수비가 라인 같은 경우는 완벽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살짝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Created one goal already.
Now it's Lacazette.
야야. 와, 요런 티키타카 같은 패스로 라카제트 잘 만들어냅니다. 안반마.
That was absolutely crucial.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이제 우리도 한번 해줘야죠. 어? 칸테, 마티치.
I just think it's clever positioning from clever movement, and when all of that is synchronized with the right pass, that's what happens.
자,
His second of the game, and an eye now for the hat-trick.
마티치가 뭐야? 오, 잘 줬어요. 골라시.
Both sides are strong and well looking to shoot.
자, 골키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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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et's go, Peter.
골키퍼가 위험했어요, 지금. 자, 샤카가 올릴 준비를 합니다. 샤카 올려줬고요. 베리! 오. 자, 호날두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호날두.
To upset the opposition.
아씨.
Has actually. Yeah, getting on the score sheet has clearly made him a
자, 마티치. 다시 보아텡.
Bellerin, Welbeck.
위험했죠? 아! 오우. 자, 포그바 밑으로 줍니다. 칸테.
Really wonderful.
아, 씨. 그리즈만.
Lacazette. Played out to the wing.
티아고 실바, 콜라스. 어우, 좋아요.
Take by the keeper. He's read
노이어 골키퍼 마티치에게 줍니다. 마티치. 자, 호날두 줄 곳 찾고 있는 호날두. 앞쪽을 선택했죠. 그리즈만. 그리즈만 좋아요. 그리즈만 좋아요. 그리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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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즈만 슈팅까지 할 수 있었는데
attention he attracted. There was just way too much pressure.
여의치 않았어요.
Mesut Ozil.
자, 계속 티키타카 조심해야 됩니다. 티키타카 조심해야 돼요.
Mustafi.
아스날이 티키타카 스타일인지 이런 걸 몰랐는데, 자, 바로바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자, 좋아요. 이렇게 끝까지 따라가서 잡아내는 모습 좋습니다. 버튼이 이게 지금 안 눌려요. 지금 뭔가. 베일, 그리즈만, 그리즈만 위쪽으로 줍니다. 수아레스.
And will do so with numbers. Concentration levels are very good, and so is the commitment. This game could yet yield a winner.
자, 이제 70분이기 때문에 지금 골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Floats one over.
오우.
Arsenal showing a good level of intensity at this stage.
They're calling on all their resources now.
자, 노이어 골키퍼 칸테로 바라보고 포그바에게 줍니다. 좋아요. 그리즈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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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즈만!
The home support won't enjoy that.
아, 너무 아쉬워하는.
Already the tension around this game should have put them ahead.
자, 패스가 아주 좋았거든요. 침투도 좋았고요. 근데 마무리가, 아, 생각이 많았죠. 생각이 많으면 안 됩니다. 저렇게. 자, 수아레즈 슈팅! 아, 아쉬워. 아쉬워. 칸테, 그리즈만, 그리즈만.
Clearance and very necessary.
자, 포그바, 이게 포그바. 칸테에게 줍니다. 칸테, 칸테,
He's got the ball glued to his feet.
칸테. 베일 슈팅! 어우.
It's anyone's ball.
다시 마티치. 자, 호날두. 호날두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Oh, sweet feet from him there.
호날두, 호날두 슈팅! 아! 저 반칙 아닌가요?
Look, this could still go either way. It might be falling one way, but there's still time for some ebb.
아우. 보아텡.
Well, they're supposed to be chasing a goal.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Or sense of awareness. They've got
와우. 후. 블라세브.
chance for a cross, maybe now.
칸테가 안돼. 오. 오.
No final touch there. Goal kick's been given.
자, 우리도 선수를 바꿔야 되는지 애매한데요. 저희는 선수 바꾸기가. 자, 90분 다 멎었죠. 노이어 골키퍼 길게 찹니다. 베일을 바라보고 베일! 하지만 여의치 않은 볼.
From the keeper, he's given it away.
그리즈만 베일에게 줍니다만 베일이 달려갈 수 있을지. 베일이. 어우.
Away from immediate danger.
자, 이렇게 경기가 멎습니다. 2대2로.
Brings it to a close.
자, 2대2로. 예, 오늘은 좋은 경기를 보여드린 것 같아요.
And graft and everything apart from a winning
예, 나쁘지 않은 재밌는 경기 보여드렸는데 다음엔 이기는 모습 보여드려야죠.
contest. At least partly satisfies all.
자, 아스날의 그 티키타카에 제가 좀 당한 것 같아요.
What you've seen, Jim? This looked the most likely outcome, but we've had a good variety in this game, despite climactic.
자, 6분에 웰백의 슈팅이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호날두의
That's the lot for now. Thanks to you, Jim, and goodbye.
그리즈만이 바로 호날두에게 줬고요. 호날두 그리고 찍어주기. 아, 역시 기가 막힙니다. 그리즈만 나쁘지 않았어요. 예, 나쁘지 않죠? 약간 SS shadow striker로 그리고 윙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스트라이크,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쓰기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몸 밸런스가. 예. 그리고 호날두 슈팅! 와, 이거 기가 막혔죠.
대포알 슈팅. 자, 20번에 수아레즈가 슈팅을 해봤는데 날라갔죠, 다른 데로. 저게 들어갔으면 쐐기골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라카제트가 베린과 함께 잘 만들었어요. 베린이 이번에 톡톡히, 예, 한 것 같아요. 베린이 정말 잘하네요. 라카제트 같은 경우는 침투가 너무 좋습니다. 거의 벤제마 전성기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호날두의 슈팅, 헤딩슛이었죠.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라카제트. 자, 라카제트가 여기서 침착하게 못 넣습니다. <laughs> 못 넣네요. 그리고 이제 웰백이 라카제트에게 다시. 라카제트가 순간적인 돌파가 무시무시해가지고 저게 주특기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59분에 또 다시 라카제트. 뭐지? 슈팅했는데, 막았죠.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콜라시나, 예, 수비수인 것 같은데, 예, 윙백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그리고 그리즈만이 모처럼 만에 돌파를 했었는데 여기서 생각이 깊었습니다. 생각이 많으면 안 되죠. 자, 체의 순간적인 판단으로 나온 건 굉장히 잘했고요. 그리고 수아레즈가 찍어줬지만 아쉬웠습니다. 가레스 베일 마지막인 85분에 아우, 칸테 좋아요. 슈팅을 했지만 맞았어요. 네. 마티치로는 중거리 슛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자, 요거 굉장히 아쉬운 장면인데 라카제트가 감아차기 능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저렇게 막히는 모습입니다. 물론 노이어르 골키퍼도 잘했고요. 자, 여기까지. 마지막 또 라카제트였군요. 이거 위험했어요. <laughs> 자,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플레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